다이아 패스나 패키지 사기 전에 크리에이터 부스트란에 Chacha를 입력해 주시면 Chacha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누군지 모릅니다. 자, 손절 광부. 하하하하, 들켰고. 상대 20승? 살살하세요. 와, 또 똑같은 덱인 거 봐. 와, 정없네. 앞으로 무패로 12승 달성 시 1.5만 추. 좋은데요. 아, 잠만. 이거 그거다. 데몰리셔 드릴이다. 요즘도 고드릴 좋나요? 여보세요? 아, 독질을 그냥 해버리십니다. 그럼 저도 독질을 해야죠. 어? 이거 봐라. 예측 물 올랐네. 이거는 같은 라인 가는 게 맞나 싶기는 하거든요. 자, 예측하지 마, 진짜로. 제발! 어? 뭐야? Wait a minute. 아, 진짜 wait a minute이야. 진짜 말이 안 돼. 졌다, 이거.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작전 변경. 반대 라인. 하, 이거 안 좋은데. 하하하하하하. 힘들어요.
오우! 이게 깨워져? 이걸. 아, 탱커 없으니까 진짜 광부 탱킹해서 데미지를 넣을 수가 없네. 알잖아요 이거 진짜로. 살아나라! 살아나! 아, 아니 뭐야, 아니 개망했다 이거. 와, 데몰리셔가 왜 갑자기 한 대 때리는데. 말이 안 되는데요 진짜로 이거. Please, please, please! Good job. Good job, good job. 자식이 어디서 혼나요? 작전 변경 너무 나이스였고. 자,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클릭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사실 라인 바꾸는 게 그렇게 안 좋아요. 같은 라인 간 다음에 상대방이 어차피 공중 막을 게 뇌전탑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뒤에서부터 쌓는 기사나 데몰리셔를 먹고 같은 라인 가는 게 좋은데, 근데 또 그랬을 때는 탱커가 있어야 좀 잘 어울려가지고. 아, 맞다 heck bro. 진짜 브로 진짜로. 아, 형 이거 아니잖아. 응? 우리 이러지는 말자고 얘기를 했잖아. 아니야?
아우, what the heck, bro. 어? 나쁘지 않다면? 나쁘지 않다면? 뻥! 그렇지. 우리 피닉스도 뻥을 잘 쳐요. 다 밀어줬고. 지금 감전 안 빠졌죠? 자, 이러면 감전은 어디다 뺄래? 여기다 빼야겠죠. 뭐 어디다, 어? 감전을 안 뺀다? 저런 식의 헤드 플레이는 바로 암라바를 하겠다는 굉장히 건방진, 어? 뭐야, 뜻이 있지도 않네? 바본데요. 같은 라인으로 옵니다. 자신 있나 보지? 뇌전탑 미리 깔아주고. 근데 이거는 인드면 좀 갑분싸다. 인드면 살짝 분사. 형. 사이, 아. 안 몰리실? 못 막아요. 와, 이것까지 지키려고 하는 거 제 욕심 개 많네. 욕심도 선이 있습니다. 뻥. 졌다 이거 근데. 와.
GG! Nice. 적당히 하세요 진짜로. 뭘 라바야. 아니 라바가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뇌전탑 피닉스 독이라서 괜찮거든? 상성은 괜찮은데 그냥 피닉스가 라바 다 잡을 때까지 벌룬 공허로 뇌전탑 뚫으니까 요걸 지킬 수가 없었죠. 와, 그게 너무 싫어. 아! 해골 군대. 미니언? 낼 리가 없지. 여기다 미니언 내겠냐? 고갱? 어? 마법사네? 저건 내가 모르는 덱인데? 내가 모르는 덱은 다 잡deck이거든요? 잘 감싸자 포근하게. 엘골? 이게 엘골이라고? 배틀렘이 있는데? 자이언트 아니야? 설마 골렘은 아닐 거 아니야. What the heck? 페카?
광부는 뭐 찌른 거죠. 근데 광부보다 데몰리셔를 그냥 중앙에 찌른 거라. 총사, 패총사야? 어, 뭐야! 진짜 장난아니야 진짜로. 어떻게 막으라고 이거를. 에이, 너무했다. 뻥! 배틀램? 바로 찌르겠지. 이거는 말이죠. 자, 광부 찔러주고 뭔가 여기다가 해골군대를 낼 것 같은 느낌은 들지 않았고요. 제가 그냥 바로 찌릅니다. 바로 찌르고 아마 해골킹이 나오지 않을까. 그쵸. 주고 이건 살짝 스마트하게 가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갈라주고. 잠깐만, 진세바가 냄새가, 야, 냄새가 너무 좋아. 진세바 냄새. 그렇지. 어우, 좋아요. 데미지 많이 들어갔습니다. 뭔가 진틀렘 찌를 것 같은, 우겨 넣을 것 같은 냄새? 그런 안 좋은 냄새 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반대쪽에서 그런 냄새가 나네요. 그만 돌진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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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차피 돌진하면서 만세. 잠깐만요. 잠깐만, 에이, 살살 하자. 진짜로. 나이스. 아, 뭐하냐 진짜로. 배틀램 찌르면 다야? 뭐 하세요 저거. 총사? 예측할게요 그냥. <laughs> 나는 널 알고 있어. 진짜 상남자는 뭐다? 나왔을 때 깔지 않습니다. 나오기 전에 깔아버리죠. <laughs> 개재밌다. 이게 상남자지.
오케이, GG. 자, J26 누군지 모릅니다. 대문은 아니지? 대문 아니네요. 어우, 잠깐만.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와, 근데 맴이 왜 이렇게 세냐? 싸닥션이 미쳤는데. 아! 이거 순박이다. 번개 아니면 로켓. 얼법? 나이스. 로켓? 번개? 번개 쪽에 가까울 것 같긴 해요. 뻥! 까비. 킹타워? 안 열리죠? 근데 이거는 진짜 이길 곳이 없는데.
와, 진짜 설계 어떡하지? 진짜 반하겠다 진짜로. 와, 반하기 일보 직전이야 진짜. 어떡해. 아, 진짜 반할 것 같아요. 와, 반대 진해로 통나무 빼주고 알 살려서 이각을 본다고. GG. 광부 한 칸 띄우는 거는 이제 건물로 예측하는 거랑 그 다음에 토네이도 끌리지 않기 위해서 통나무 피하려고도 막고, 그거는 한 세 번째 이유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어느새 12승까지 한 판을 남겨두고 있고요. 자, 손절 광부. 배틀램 상대로 어떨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마이 쇼타임. 굳이 독은 안 쓸게요. 독이 안 죽으니까. 나무통만 쓰고 여기서 이제 피닉스를 잡고, 그치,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그때 수비독을 쓰는 거지. 어차피 뭐 급한 거 아니니까 수비 먼저 하고. 순환덱은 요런 식으로 약간 두 배 타임까지 가까워지면 좋아요. 먼저 날렸다가 두 배 타임도 되기 전에 상대가 뒷페카하면 오히려 그게 더 빡세. 천천히. 초반부터 이제 기블린 쓸 때도 마법사한테 로켓 안 날리는 이유, 마이크 따로 안 써요. 그냥 폰 마이크 있죠? 통화할 때 다들 쓰는 거. 그냥 뒷광부 해주고. 유일한 탱커는 어찌 보면 광부기 때문에 요런 로얄 고스트한테 뒷광부 해주고. 자, 뒷 몰리셜. 지금 내전탑을 한 번도 안 빼가지고 일단 램라인지 아닌지 봐야 되는데. 자, 피닉스 깔고. 어? 아, 까비. 독을 깔아야겠다. 뭐 어떻게 깔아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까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도둑. 그쵸, 빅스펠한테 좀 약하죠. 감전.
뭐 피닉스를 살려준 건 아니에요. 도둑 막으려고 낸 거지. 츤데레 광부였고요. 자, 이러면은 뻥 하자, 뻥. 뻥 해야지, 뻥. 와, 뻥을 안 하네. 와, 데몰리셔 미쳤고 길막해버리고요. 지나가지 말라고. 얼마나 기특해. 사실 이것도 그림을 다 그린 겁니다. 라고 하면 아무도 안 믿겠죠? 와, 뭔데? 하지만 스플래시고요. Showtime. 나오자마자 들어가시고 뻥! 저거 살아나지 않니? 안 살아나네? 어우, 너무 좋아요. 그냥 수비만 해도 이기는 너무 좋은 덱이고요. 또 추가 미션까지 성공을 해버렸습니다. 야, 2연속 12승 너무 좋은데요.